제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 오십 대 이상의 절반 정도인 사십사 퍼센트가 이거를 충분히 섭취하지 않고 있다고 해요. 아니, 이십 퍼센트도 삼십 퍼센트도 아닌 사십사 퍼센트가요. 두 명 중에 한 명은 이게 부족한 상태인 거예요. 이게 부족하면 잘 넘어지거나 삐는 것은 물론 면역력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감기에도 잘 걸리고 심각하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어요. 이게 뭔지 눈치채신 분들 계신가요? 이건 바로 단백질이에요. 단백질은 우리의 면역력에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어느 날 갑자기 확 아파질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해당 사항이 있는지 잘 살펴보셔야 해요. 그래야 어느 날 갑자기 확 아파지기 전에 대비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기준으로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제가 음식으로 직접 보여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 가장 먼저 최근 들어 팔다리가 얇아지거나 엉덩이가 납작해진 것 같다는 그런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저희 엄마가 육십 대 초반이시거든요. 그런데 요즘 들어서 입던 바지를 입었을 때 허리 쪽은 괜찮은데 엉덩이, 허벅지 쪽이 좀 헐렁해진 것 같다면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입던 바지가 헐렁해진 느낌을 받을 정도로 엉덩이, 허벅지 근육이 빠지기 시작했다는 건 정말 큰일이에요. 말 그대로 비상사태인 거예요. 우리 몸에서 엉덩이, 허벅지 근육이 가장 큰 근육이거든요. 그런데 이 근육들이 빠지기 시작했다는 건 다른 작은 근육들은 이미 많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손목, 발목, 팔뚝, 그리고 종아리 등의 작은 근육들이요. 그래서 허벅지가 얇아지기 시작했다면 단백질을 정말 많이 섭취해야 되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신체의 중심인 엉덩이, 허벅지 근육이 빠지기 시작하면 정말 큰일인 게요. 허벅지 힘이 빠지면서 낙상의 위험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이에요. 저희 엄마도 최근 들어 주변에서 넘어져서 입원했다는 그런 친구분들의 얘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넘어지면서 골반뼈를 다치고 그러면 또 오랜 기간 병원에 누워서 지내야 하고 그러면 그마저 남아있던 근육들도 다 빠져버리고요. 그러다 결국 폐렴으로 생을 마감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엉덩이, 허벅지 근육이 빠진 후에 그 다음으로는 복부 그리고 호흡과 관련된 근육이 빠지기 때문이에요. 낙상사고로 병원에 누워있다가 결국 스스로 일어나서 걸어 나오지 못하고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중환자실에 가게 되는 게 정말 흔한 일이라고 해요. 그럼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단백질을 부족하지 않게 섭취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 아닐까요? 아니, 넘어져서 병원에 입원한다 하더라도 일, 이 주 후에는 내 근육으로 몸을 일으켜서 병원 밖으로 걸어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그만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랍니다. 절대로 간과하면 안 돼요. 두 번째로, 손톱이 잘 깨진다거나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는 것 또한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증거예요. 손톱, 발톱, 머리카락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면 손톱, 발톱, 머리카락의 케라틴 단백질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푸석해지고 잘 빠지는 거라고요? 그거는 나이가 들면서 근손실이 더 빠르게 되기 때문이지 무조건 노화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도 머리숱 빽빽하신 분 정말 많거든요. 저희 외할머니도 구십 세가 다 되어 가시는데 아직까지도 미용실에 가서 뽀글펌을 하실 정도로 머리숱이 빽빽해요. 고기, 생선할 것 없이 정말 잘 드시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 손톱이 잘 깨지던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다이어트 한다고 식사량을 조절했을 때 특히 심하더라고요. 손톱이 자꾸 갈라져서 머리카락이 끼고 먼지 같은 게 막 껴가지고 잘라내도 자꾸 부러져서 생활이 불편했던 기억이 나요. 그 당시에는 이게 왜 그런지 이유를 몰랐었는데 제가 나중에 공부하고 나서 알게 됐어요. 이게 단백질이 부족해서 나타났던 증상이었다는 사실을요. 다이어트 한다고 고기는 멀리하고 채식 위주의 샐러드 위주의 식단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단백질이 정말 많이 부족했던 거였어요. 세 번째로, 감기에 잘 걸리거나 감기에 걸린 후에 잘 낫지 않고 아니면 피로감을 자주 느끼신다면 이것 또한 단백질 섭취 부족 증상 중 하나랍니다. 지난 봄 사월쯤에 저희 시어머니께서 감기에 걸리셨어요. 그때 벚꽃이 막 예쁜 시기여서 같이 벚꽃 보러 가자고 연락을 드렸었는데 어머니 목소리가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그 감기가 이 주를 넘어서 삼 주까지도 가서 결국 벚꽃 보러 같이 못 갔던 기억이 나요. 감기 걸리셨을 때 염증 수치도 좀 높은 편이고 미열도 있어서 혹시나 암 전조 증상이 아닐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암은 아니고 그냥 단순 감기였어요. 이 감기 때문에 이, 삼 주 동안 목소리도 계속 맹맹하고 열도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걸 보고 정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 후로 제가 단백질 간식을 좀 챙겨드렸고 그 이후로는 감기 걸렸다는 얘기를 아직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이 단백질 간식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이렇게 감기에 한번 걸렸을 때 금방 낫지 않고 오랫동안 가는 것도 단백질 부족으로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단백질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진다고요? 네, 저는 면역력을 올리는데 단백질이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몰랐어요. 제 딸이 항암 치료할 때 호중구 수치, 백혈구 수치가 나빠지면서 면역력도 급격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떨어진 면역력을 올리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봤어요. 그런데 먹는 것 중에서 이 면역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질 좋은 단백질이더라고요. 그 이유는 이 면역세포의 재료가 바로 단백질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우리 몸에 이 면역 시스템을 담당하는 세포인 백혈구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 면역세포의 수가 줄어드는 것뿐 아니라 면역세포의 기능 또한 줄어들게 돼요. 또 바이러스나 세균을 공격하는 항체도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백질이 부족하면 항체를 덜 만들게 돼요. 그러면 우리 몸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왔을 때 이것들을 공격하는 항체의 수 자체도 그리고 공격하는 힘도 약해지니 우리 몸은 더 잘 아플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리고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이 장 건강에서 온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면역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장 건강을 정말 많이 신경 써야 돼요. 그런데 이 장벽을 구성하는 이 물질들도 바로 단백질이랍니다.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 장벽을 튼튼하게 잘 구성하지 못해요. 장 점막이 얇아지게 되고 이 얇아진 장벽 사이로 염증이 막 흡수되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된답니다. 그러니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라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이렇게 우리 몸의 면역력에 항암에 정말 중요한 단백질, 하체 근육 지키고 손톱 머리카락도 지키면서 면역력까지 지키려면 이 단백질을 도대체 얼만큼 먹어야 하는 걸까요? 지금 본인의 몸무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저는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인데요. 저에게 필요한 단백질의 무게는 오십오 그램이에요. 성인의 단백질 섭취 권장량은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일 그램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내 나이가 오십 대 이상이다 하신다면 필요한 단백질 양이 달라져요. 내 나이가 오십 대 이상이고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라면은 하루에 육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고요. 내가 오십 대 이상이면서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다 하신 분들은 단백질이 칠십이 그램이 필요해요. 오십 대 이상의 단백질 섭취 권장량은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일 점 이 그램으로 단백질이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단백질의 무게는 음식의 무게가 아니고 단백질 자체의 무게예요. 음식마다 단백질이 얼만큼씩 들어있는지는 제가 뒤에서 음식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더 많이 섭취해야 되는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흡수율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는다 하더라도 젊은 사람들은 흡수가 잘 되는 반면 나이가 오십 대가 넘어가면 이 단백질이 몸에 흡수가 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저희 아이와 같이 항암 치료 중이거나 시술, 수술 혹은 입원 후에 회복기에 있는 분들은 단백질을 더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그램에서 이 그램까지 먹어주는 게 좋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얼만큼의 단백질을 먹어야 하는지 음식을 통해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어른들이 좋아하는 단백질, 두부, 콩, 그리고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계란, 견과류, 이쪽에는 마시는 우유와 두유까지 제가 준비했어요. 여기 앞에 보이는 양이 모두 각 단백질 십 그램을 나타내는 양이에요. 즉, 두부 이만큼을 먹으면은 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거고요. 콩은 마른 콩 기준으로 사십사 그램 정도 섭취하면은 단백질 십 그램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해요. 소고기는 이만큼이 약 오십 그램 정도인데요. 소고기 이만큼으로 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거예요. 소고기 외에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등 해산물은 종류마다 부위마다 단백질 함량이 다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음식 오십 그램당 단백질이 십 그램 정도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계산하기 훨씬 쉬워요. 계란은 중간 크기 기준으로 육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십 그램을 만들려면은 계란 일 점 오 개에서 두 개 정도 되겠죠. 견과류도 종류마다 단백질 함량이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단백질이 많은 편은 아니어서 이것도 한 줌 반 정도, 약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 십 그램이 들어있답니다. 우유로는 한 잔 반, 약 삼백 밀리리터 정도, 그리고 두유는 이 치밀 검은콩 두유 기준으로 백구십 밀리리터에 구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오십 대 이상 육십 킬로그램 몸무게인 분을 기준으로 하루 동안 먹어야 하는 단백질 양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단백질 무게로는 칠십이 그램이 필요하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 있는 음식으로 단백질 칠십이 그램을 한번 채워볼까요? 고기, 생선이 이거 한 그릇당 십 그램이라고 했으니 세 덩이 하면은 삼십 그램 채웠고요. 두부, 콩, 두유 한 팩, 계란 두 알까지 하면은 십 그램씩 사십 그램을 채워서 총 칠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는 거예요. 소고기, 닭고기, 생선, 두부, 콩, 두유 한 팩, 계란 두 알까지. 그 외에 잡곡이나 채소 등에도 단백질이 아주 소량이지만 들어있기 때문에 칠십이 그램까지 딱 맞춰서 채우지는 않을게요. 이만큼의 음식을 하루에 다 드셔야 하는 거예요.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위한다면요. 이렇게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을 한눈에 보니 어떠세요? 이거 언제 다 먹냐 싶으신가요? 하루에 이만큼의 양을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여기에서 단백질 섭취에 중요한 사실이 두 가지 더 있어요. 첫 번째는 고기에서 얻는 동물성 단백질, 콩, 두부에서 얻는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해야 한다는 거예요. 식물성 단백질만 먹게 되면은 근육을 합성하는 데 한계가 있거든요. 두 번째는 매 끼니마다 나눠서 섭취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침은 과일, 채소로 먹고 점심은 국수 같은 거로 대충 때우고 저녁 한 끼에 소고기를 하루 단백질 양만큼 왕창 먹으면 될까요? 그것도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제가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릴게요. 소화가 안 되는 건 둘째 치고요. 한 번에 몰아서 먹었을 때 남은 단백질을 몸에 저장해 두는 게 아니고 다 배출되기 때문이에요. 단백질은 먹을 때마다 몸에서 근육을 만들라는 스위치가 켜지는데요. 단백질을 한 번에 먹게 되면 그 스위치가 한 번만 켜지고 세 끼에 나눠서 먹으면 아침, 점심, 저녁 그 스위치가 세 번 켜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 끼니 조금씩이라도 단백질을 채워주는 것, 그게 중요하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간식으로 얼만큼을 먹어야 하는지 같이 봐볼게요. 일반적으로 많이 드시는 음식을 예시로 보면서 단백질 섭취량 같이 말씀드릴게요. 대부분 아침은 간단하게 드시는 편이니 계란 두 개 그리고 두유 같이 먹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단백질은 약 이십 그램이 채워져요. 점심은 친구들과 약속으로 고등어 반마리 그리고 두부가 든 된장찌개를 먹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고등어 반마리 약 백 그램 정도의 단백질 이십 그램, 그리고 두부와 된장찌개의 단백질 약 오 그램 정도로 단백질을 이십오 그램 섭취했어요. 아침, 점심 합쳐서 단백질을 사십오 그램 정도 채웠으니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인 칠십이 그램을 다 채우기 위해서는 단백질 이십칠 그램을 더 섭취해야 돼요. 나머지 단백질을 채우기 위해 저녁 식사로 고기를 먹는다고 한다면 백사십 그램 정도, 이 정도를 섭취해야 하는 거예요. 이 세 그릇 조금 안 되는 정도요. 그런데 여러분, 하루 종일 단백질을 열심히 먹는다고 먹었는데 저녁에 이만큼이나 더 먹어야 한다니 충격적이지 않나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생각보다 정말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거기다가 한 끼라도 밖에 나가서 칼국수, 우동 같은 국수로 먹게 되면 이 한 끼는 단백질을 아예 안 먹게 되기도 하잖아요. 저는 저희 엄마나 엄마 친구분들을 뵈어도 이렇게 한 끼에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은 못 봤어요. 나이 들면 소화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고기를 잘 안 먹게 된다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매 끼니마다 고기, 생선 등을 열심히 챙겨 드시려고 애쓰기보다는 식사 사이사이에 간식으로 단백질을 좀 채워주면은 훨씬 수월해져요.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는 단백질 간식으로는 우유, 두유, 계란, 육포 등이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밖에서 국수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많고 단백질은 거의 없는 그런 식사를 하셨을 때도 이런 단백질 간식을 꼭 챙겨주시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저는 간식으로 과일이나 탄수화물만 많은 그런 과자가 아니라 부족한 단백질을 채워줄 수 있는 거로 먹어주는 편이에요. 그래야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채울 수 있으니까요. 저희 집에 항상 구비해두고 먹는 단백질 간식이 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다음 주 영상에서 제가 먹고 있는 단백질 간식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간식 중 한 가지는 공동구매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일 퍼센트 더 건강해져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